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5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송가 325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요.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5장 22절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가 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어제 이 말씀으로 마쳤지요. 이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서로 복종하라, 피차 복종하라. 특별히 누구와 누구 간에 복종하라 라고 하시냐면 부부 간에 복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아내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세상에 지금 어느 시대인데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걸까요? 누가 이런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을까요? 남편이 아내의 머리다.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 어쩌면 이 시대와 아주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말씀을 지워야 할까요? 그 시대에 해당하는 말이니 지금이 아니고 그 옛날에 말씀하셨고 옛날에 하신 말씀이니 오늘날과 다르니까 이제 오늘날에는 다르게 지켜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근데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할 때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을 해야 될까요? 그 이유를 이 세상의 질서, 당시 시대적인 문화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이, 그렇죠? 그리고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이, 그렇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아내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할 때는 그 이유가 당시의 문화적 상황, 세상의 흐름 때문에 얘기를 했으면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지금은 21세기야 하면서 그냥 넘어가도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근거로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시대와는 다른, 시대를 역행하는 듯 보이는 이 말씀, 누가 지킬 수 있을까요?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 말씀을 누가 지킬 수 있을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 이 말씀이 그 시대 1세기에 주셨던 그 시대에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교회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는 사람만이 받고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 그럼 남편은요? 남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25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남편은 아내를 어떻게 하죠? 사랑해야죠. 그렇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라. 근데 어떻게 사랑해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셨죠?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주실 정도로 사랑하셨죠. 그러면 남편은 아내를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목숨 걸고 사랑해야 하는 거죠. 로마서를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8장 38, 39절 말씀인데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어떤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해요. 그러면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 그 사랑을 끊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없다는 말이에요? 없다는 말이죠. 남편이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을 끊을 수 없듯이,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냐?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아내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아내를 사랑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내가, 잘 보세요. 에베소서 5장 26절 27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가 그렇게 사랑받을 만한 대상이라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이 없게 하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고 사랑하시는 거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 목숨 걸고 사랑할 때 아내가 그러한 사랑을 받을 만한 대상이니까 그렇게 사랑하라고 하시는가? 그게 아닌 거예요. 티가 있고 주름이 있고 흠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호세아서를 보면은 이 사랑이 어떤 건지를 알 수 있는데요. 호세아서 1장 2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호세아가 결혼합니다. 어떤 여자와 결혼할까요? 정숙한 여자와 결혼할까요? 음란한 여자와 결혼할까요? 음란한 여자와 결혼합니다. 왜요? 그 여자와 결혼하라고 하셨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어떻게 할까요? 남편에게 복종할까요? 안 하죠. 다른 남자 만나고 다른 남자와 사랑에 빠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혼해야 될까요? 버려야 될까요? 아니죠.
그래도 사랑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우상을 섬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랑하듯이 마찬가지인 거예요. 아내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목숨을 걸고 사랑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 말씀은 오늘날 이 시대에 맞는 이야기일까요? 아니죠. 오늘날 어떻게 해요? 아내가 바람나고 그러면 다 어떻게 해요? 이혼하죠. 반대로 남편이 바람나면 어떻게 해요? 이혼하죠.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하세요? 그러라고 하세요? 아니죠. 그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윤리와 도덕은 사람이 기준이 아닙니다. 시대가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처럼, 아니 하나님께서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도 그렇게 하라고 하시고 하나님처럼 복종도 그렇게 하라고 하십니다. 28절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시냐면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십니다. 손이 더러우면 어떻게 할까요? 손을 잘라버릴까요? 아니죠. 손을 씻죠. 더러우면 그 더러움을 씻어서 깨끗하게 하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사랑하시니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누구를? 아내를, 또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라. 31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예수님께서 교회를 생명을 주며 사랑하시고 또 교회는 예수님께 복종하듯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목숨 걸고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 닮은 성도요, 주님 닮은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손을 들어 예물을 주께 드립니다. 십일조를 주께 드립니다. 예물을 받아주시옵고 합당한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이 시대의 생각과 흐름과 다름을 깨닫습니다. 오늘날은 사람이 기준이 되어 내 생각과 기분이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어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라 하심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이 없는 저희를 대가 없이 사랑하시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한량없이 내려주신 사랑을 기억합니다. 그 사랑 앞에 저희가 할 것은 그저 복종하는 것뿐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감사함으로 주님께 복종하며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 이웃을, 특별히 남편과 아내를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저희의 부패한 심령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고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 박종동 목사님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성도를 기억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주님께서 특별히 허락하신 이 기도를 사용하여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